이게 수비할 때도 그 상대방을 보는 건 좋거든?
네. 네.
내가 어디로 뛰는지 보이잖아. 한번 보고 공부해야 돼. 그래야 공이 어떻게 어디로 움직이는지, 왜냐면 사람은 움직이는 게 들리는데 공은 어디 있는지 들리진 않잖아. 그러니까 공을 보면서 이게 사람을 쫓아가야지, 사람 보고 쫓아가면 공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어딜 막아야 될지 모르거든. 그냥 그런 것만 보면 좋아. 그리고 굳이 안 급해도 될 상황이야. 그냥 봐봐. 차라리 잡고 킵을 한 다음에 뺏기는 게 훨씬 안전해. 뺏겨도. 근데 만약에 네가
오, 뭐야.
급해가지고 네가 그냥 아무 데나 막 줬어.
네.
근데 패스 미스. 그럼 바로 골이야. 근데 그거만 좀 주의하면 될 것 같고.
네. 저 새끼 못 뛰겠다니 골 넣는다.
<laughs>
이게 주변을 보는 데가 아예 없어가지고.
근데 사실 여유가 되면 주변을 보는 게 낫지. 내가 봤을 때.
아,
주변을 보는 게 낫지. 네, 뭐 그 사실 여유가 안 되니까 하는 건데, 그것 여유를 좀 키워가지고. 그리고 우리 눈치 너무 절대 볼 필요 없어요. 안에 있는 사람들 눈치 절대 볼 필요 없고, 그냥 너가 하는 대로 하면 돼.
네.
왜냐면 정답이 없거든. 뭐 어떻게 수비를 하든 정답은 없어. 근데 애들이 막 그렇게 할 거야. 아, 이렇게 해야지 할 거야. 근데 그게 정답은 아니야. 너가 선택하는 게 정답이라 생각하고 그냥 해야지. 이도 저도 아니게 하면은 그게 더 위험해.
아, 이거
차라리 빨리 선택하는 게 좋아. 네.
눈치 보는 게 보이나 봐요.
아, 눈치 보면 안 돼.
<laughs>
눈치 보는 게 보여. 다 보여. 그럼 이제 상대팀도 보이는 거야. 그럼 이제 약하게 보이는 거지. 그러면 안 돼.
아,
약간 빠르게.
아, 이거 째껴지면은 그냥 생각이 그냥 없어져 버려.
째껴줘도 따라가기만 하면 돼. 사실 여기 사이드는 막 중앙, 센터백 이런 데처럼 막 1차적인 위험이 있는 데가 아니니까. 사실 여기서 뚫리면 얘는 어차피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네가 만약에 사이드 뺏겼어. 그러면 안으로 들어와서 막아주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봐봐. 사실 지금 왼쪽 쟤 말고 그냥 쟤도 사실 부족한 게 많긴 한데, 그나마 그래도 쟤도 그래도 좀 오래 했으니까 뭐 좀 알 거란 말이야. 쟤는 눈치를 안 봐.
음,
그런 게 그냥 좋은 거야. 막 저렇게 바짝 가, 바짝 가면 바짝 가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줘도 돼. 그래서 사실 제껴줬잖아. 그거 쫓아가면 돼, 이렇게. 봐봐. 그럼 막 그렇게 위험하진 않잖아. 여기서도 쟤만 막아. 그래서 봐봐.
오,
지금도 쟤, 그냥 잘한 거잖아. 봐봐, 저렇게 이쪽에 있던 애가 저기로 갔어. 우리 팀이 있는 곳으로 갔어. 그럼 걔는 우리 팀한테 막아달라고 해.
네. 음.
그래서 이쪽으로 또 오는 애가 있을 거야, 아마.
네.
크로스에서. 그럼 걔는 너가 막아줘. 그 자리를 막는 거야, 어떻게 보면. 사람을 막는 것보다 자리를 막는 거야. 근데 이거를 콜을 해줘야 된다.
네, 네.
이거 막아달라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걸 노리는 거야.
음.
헷갈리게 하는 걸 노리는 거야, 지금. 근데 지금도 얘 그냥 얘 막다가 갑자기 사이드로 가줬잖아. 우리 팀 막아주니까. 알아서 막아주면 너 그냥 말 안 하고 가도 되는데 웬만하면 콜을 해주는 게 좋지. 그냥. 말을 많이 하는 게 무조건 좋아. 아이. 쟤는 공만 보잖아. 저거 잘못된 거지. <laughs> 됐어, 잘했어! 뭐야, 왜? 뭐야, 씨.
아, 아웃시키려고.
아이, 왜? 저 웬만하면 저렇게 안 뻗는 게 좋다. 쟤 보이지?
네, 네.
제껴지는 거? 진짜 웬만한 거는 얘가 먼저 들어오는 거 아닌 이상은 안 제껴지는 거야. 얘는 왜 이렇게 윙어 중에 그냥 공 앞에 놓고 앞에 수비하고 있는데 가만히 있는 거 있단 말이야.
네.
네가 발 뻗기를 기다리는 거야. 발 뻗으면 바로 그냥 제껴 들어가. 그럴 때 그냥 안 뻗어주는 거야. 우리 팀 수비 들어올 때까지. 우리가 지금 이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근데 승수가 내가 봤을 때는 수비적인 거 먼저 해야 될 것 같긴 해.
아, 네.
그거 먼저 익숙해지면 이제 공격적인 거 하는 거야. 이게 사실 여기가 만능이어야 되는 자리긴 하거든. 어? 뭐 우리 팀한테 그래서 만능이어야 되는 자리긴 해. <laughs> 찬의.
참.
<laughs> 원래 저런 자리야.
아,
<laughs>
오.
저렇게 공격적인 것도 해줘야 되고 수비적인 것도 해줘야 돼. 저 자리가. 그렇지.
맞아, 맞아.
이럴 때도 원래 같으면은 얘가 저기까지 가주면은 봐봐, 봐봐.
아,
얘 15번이 쟤를 막으러 간단 말이야.
아,
그럼 얘네들이 역습할 공간이 없는 거야. 그래서 원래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15번이 또 안 가주네. 이거 패스하고 바로 봐봐. 이게 10, 지금 23번 보이지?
네.
제가 해주면 15번 가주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 막은 거야. 여기. 일단 막은 거야.
그걸 보는 거죠.
뭐 그런 건 쟤네들도 못 봐. 우리 팀.
우와.
우리 팀 애들도 못 봐. 못 본 애들 많아요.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은 좋은 거지. 이런 거 이제 저 공만 보지 말고 이게 뛰는 사람들도 보는 거지. 이렇게 지금 봐봐. 15번 이렇게 뛰잖아. 22번. 쟤네들도 봐줘야 돼. 역습이거든.
별로.
이럴 때는 사람 무조건 그냥 사람만 잡아주면 돼. 뭐 막아주면 돼. 이런 거 이제 천천히 그냥 그 드로잉도 사실 드로잉의 룰이라는 게 있고, 그죠? 이거를 발이 지면 위에서 안 떨어지고 두 발이 다 떨어지면 안 돼.
네.
두 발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던져야 돼.
네.
이게 정석이거든?
우와.
아, 이거 거대가 바깥으로 뛰는 게 낫잖아. 반대! 어우, good!
우와. 우와.
아! 뭐야?
뭐야? 와.
오, 좋은데?
3대 0이네요.
우리는 근데 3쿼터에 쇼부 볼라 했어, 원래.
얘 봐봐, 얘가
오!
Good! 얘가 뒤에만 있는다고 우리가 수비적인 게 아니야.
어.
얘가 앞으로 와줘야 공격수가 뒤로 빠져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공격 막은 거지. 그냥 그런 식으로도 생각해줘야 돼. 근데 얘가 안 내려온다. 그러면 살짝 가주긴 해줘야지.
와,
그냥 약간 땅 따먹기라고 생각하면 돼.
음.
중앙에 아무도 없고 사이드만 있어. 그럼 센터백 보고 사이드 막아달라고 하고 네가 앞으로 가주면은 우리 이만큼 먹고 있는 거야. 그럼 너까지 가주면 우리 이만큼 못 먹는 거지. 그런 느낌?
오.
땅 따먹기라고 생각하면 돼.
그거네.
그리고 너가 찬 공 여기 막 나가도 네가 안 주워도 돼.
<laughs> 아, 이게 동네 축구만 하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아니야, 안 가져.
<laughs>
밖에 있는 사람이 주던가 아니면은 상대팀이 뭐 여기까지 오는 거는 상대팀이 가져가니까.
그죠. 와, 이거.
제아가 못 뛰네.
와.
가운데 cutback cutback cutback! 까비. 다 내려간다. 얘 다 내려간다. 다 내려간다. 그러면은 우리도 올라가 주는 게 좋아. 우리도 뭐 어차피 공격 안 하는데 굳이 수비할 필요는 없잖아. 한 명 정도, 한두 명 정도만 냅두고 가주면 돼. 지금 정철이가 막아주지. 그럼 다 올라가네. 원래도 얘가 사실 저기 끝까지만 가주면은 봐봐. 얘 끝까지만 가주면 제가 잡을 수 있는 건데. 아니지 근데 그래도 되긴 하는데 그럼 좋다 이거지. 병수 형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럼 다음에 들어갈게요. 네? 재하랑. 제가 지금 못, 제가 왼쪽이에요. 제가 못, 네, 제가 못 뛰겠다 그래가지고. 찬이야 이거 봐야 돼.
제 킵까지는 사실 이게 사실 제 키퍼가 저렇게 롱볼을 하면 우린 좋은데 <laughs> 봐봐, 이렇게 공 가잖아. 그럼 공 빠지잖아. 아니, 3대 0. 오, 좋다. 아, 그러면은 우리는 오히려 좋은데 이 새끼야! 저 새끼. 네. 교체할게. 재마 교체할게. 재하씨 봐봐. 할 수 있잖아. 재하씨 골 넣을 수 있잖아.
나 없었어 쉽지.
거대 패스야?
어?
거대 패스야?
아니, 저.
아, 그래?
와,
Good. 천천히 해도 돼요. 형 천천히 해도 돼. Good!
오,
좋다. 아이고 못 잡는다. 아이고.
오,
잡냐? 잡냐?
우와. 나갔나?
못 잡았어.
아,
저걸 지금 잡으려고 하는 게 신기하다.
아, 이 새끼.
뭔데?
텔레그램 쓰는데? 존나 수상해. 야! 은찬 이거 좀 이따가 취조 좀 해야겠다.
아, 이렇게 뛰지?
제가 가능? <laughs> 가능? 뛸 수 있다고? 못 뛰겠다며 약간.
아, 격하면 못 뛰어. 너가 원하는 플레이는 못 할 수 있어. 근데 overload는 가능해.
그럼 안 뛰는 게 나아. <laughs>
개새끼야, 왜 물어본 거야?
뛰지 마. 재영이 뛸 수 있어.
저쪽이 많이 미끄럽네.
원래 이 경기장이 조금 저쪽이 조금 많이 미끄러워.
물이 보이나?
어, 물이 고여서. 이쪽은 그나마 나은데 저쪽이 그래. 새끼 너무 롱볼만 한다, 씨발. 선수들. 아유, 아유, 하겐다즈.
오, 와!
야! 은찬이. 아, 은찬 컨디션 조절해!
뭐가 11번인데? 홍승빈? 11번 홍승빈.
어,
<laughs>
야, 이거 많이 참은 거다.
이승철 존나 웃기네.
아, 이거 많이 많이 참은 거다.
아우, 좋아. 아, 근데 은찬이 컨디션이 안 좋다 오늘.
오. 와, 아.
그래, 얘 롱볼 해주면 우린 좋은 거야. 못 잡거든. 우리 볼이거든. 공격권 넘어가는 거지. 그래서 압박을 하는 거야, 앞에서. 공격권 갖고 오려고. 뺏진 못하더라도. 그럼 기회는 생기잖아. Good. 올려볼래? 많다. 와, 나이스다! 와! Cutback! 한번 깔아서 줘봐! 아야! 잘한다. 잘 막는다. 재현 씨 혹시 안 뛰려고? 아, 그래? 양말 좀 사. 아, 좀 낙하 지점을 잘 봐줘야 되는데. 봐봐, 지금 공을 보면서 지금 열로 오잖아. 얘를 막으면. 약간 이런 식으로 움직여줘. 얘를 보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공이 어디 있는지도 봐줘야 된다.
아.
어우, good.
아.
아우, 까비. 아야야야야야. 이게 보면은 이게 괜찮은데 보면은 뭐 얘기하려고 하지? 그냥 안전하게 얘 아무것도 못하게 막고만 있으면 근데 공이 안 가는 거야. 제가 준비해. 준비해. 역시 만능 땜빵. 만능 땜빵. 재야 들어가. 야, 우측 백.
오늘 좀 이상해. 사랑 간다, 사랑 간다! 이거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뒤에도 있어, 뒤에도. 보고 확실하게 나이스. 아, 확실하게! 아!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차이 도와줘.
가, 가. 확실하게! 아, 오. 아, 계속 가야지. 뭐. 아, 진짜, 진짜. 오른쪽, 오른쪽 떼줘, 오른쪽. 아, 저 새끼. 야, 된다며! 아, 재용이 들어왔대, 승수야! 승수야, 나! 이 새끼 뭐야, 이씨. 계속해, 계속해. 승수, 승수. 아니.
아, 저거 재홍이 때문에 내가 바꿔준 거야.
바꾸라고도 안 해주네.
그래서 미안하다고. 근데 재홍이가 너무 그
아니 쟤는 많이 뛰었어. 어차피 4쿼터 뛰면 돼 그러면은.
재홍이가 나한테 막 그 사슴 같은 눈망울로 제가 화이팅 이렇게 하니까 이제 마음이 움직여.
화이팅 하라고.
아니 약간 뛰고 싶다는 눈치를 나한테 줬어.
<laughs> 아니야 쟤는 원래 안 뛰고 싶어해. <laughs> 쟤 맨날 나한테 교체해달라 그러는데?
에?
맨날 바꿔달라 그러는데?
너 괜찮아? 이랬더니 어, 난 괜찮지 이러길래
아까 안 괜찮아 이러지. <laughs> 그러지 좀 이상하잖아.
그럼 너 할래? 이랬더니 그래 이런 식이었어 대화가.
말을 해야지 은지는. 니들끼리 교체를 하면 그게 말이야?
어떡하냐고 근데 그 상황에.
하지 말아야지. 새끼 나와서 얘기를 하든지.
조티.
좋지 개새끼야.
야, 근데 너 역대급으로 많이 뛰었다, 그지? 나올 뻔해, 나올만해. 야, 같이 뛰어야지.
거대가 안 뛰었어.
어, 그러니까.
근데 있는지 모르니까.
오, 상대방
거대가 오늘 몸 쓰는 공격수 보여준다 그랬거든?
너무 안 쓰던데?
그러니까. <laughs> 언제 씀? <laughs> 아, 저.
야, 가위바위보에서 가져가게 하자. 네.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너 안 냈어, 너 가져가. 할 거야? 할 거야, 말거야? 할 거라고.
종아리 까였다고 종아리.
이건 가야 돼. 안 내면.
간다, 야, 안 가, 야, 하지 마. 씨발, 뒤에서 갖고 온다.
아, 나 큰 그림이야.
<laughs>
이게 전략이야. 개새끼 존나 푸시네.
그게 왜 전략이야, 근데 쟤네한테 아무것도 없는데?
종아리를 풀파워로 까였는데.
너 버릇 있다.
새끼들.
뭔데야?
핑계야, 너 핑계. 너 게이. 너 존나 게이. 야, 맞아, 너 텔레그램 있나? 너 범죄자야?
아니 아니.
텔레그램 다 범죄자냐?
나 몰라, 텔레그램.
<laughs> 메신저야, 그냥.
진짜.
거기 뭐 하는 거야? 텔레그램으로 연락하는 데가 어딘데?
저거 만나면
아, 응찬이가 실수가 좀 많네, 근데. 아, 안 먹히는 건 둘 다. 까비.
아, 바꿔. 너 범죄야. 뭐야?
거대, 거대, 오케이. 뻐겨줘, 버텨줘, 버텨줘. 아니야. 승수 뛰어. 아, 오케이.
없다. 없다.
많이 벌고 많이 잃고 많이 벌고 많이 잃고. 추세선을 읽어야 돼. 추세선을 읽어야 돼. 섹터를 이해하고 들어오면은
아, 난 아예 몰라.
차트 보고 하는 거야.
사람 다 잃잖아.
다 잃을 때도 있고
아이, 그 다 땄다는 거 다 구라잖아. 따는 거 다 묻잖아. 맞아, 아니야?
따면 빼야지 그러니까 공을.
우와! 아, 나이스다.
처음에는 안 뺐거든. 근데 안 빼니까 나중에 배가 간이 간땡이가
아, 까비. 때려봐! 때려봐! 아, 까비. 힘 너무 들어갔다. 야, 이기고 가위바위보 해야 될 듯.
끝났다 끝났다.